안녕하세요. 오늘은 한여름에 굉장히 고생했잖아요. 원기 회복을 위하여 장어를 가지고 덮밥을 해보겠습니다. 음식에 앞서서 좋아요, 구독, 알람 부탁드릴게요. 먼저 장어 손질부터 하겠습니다. 장어를 물에 한번 대충 씻었거든요. 씻었는데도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끈끈한 끈적끈적한 이렇게 있어요. 이걸 먼저 이렇게 좀 긁어주세요. 껍질 쪽이죠. 껍질 쪽에 칼집을 이렇게 넣어줘. 이렇게 손질이 끝났습니다. 이걸 먼저 초벌로 굽겠습니다. 팬을 달궈 주시고요. 칼집 있는 이 껍질 쪽부터 넣습니다. 초벌 구이를 다 해서 장어가 지금 익혀졌거든요. 데리야끼 소스는 장어가 개별 포장되어 있을 때 들어있는 거예요. 아주 약불로 하셔야 됩니다. 다 익힌 거니까. 야채를 손질할게요. 양파를 최대한 곱게 채 썰어 주세요. 매운기를 좀 빼겠습니다. 찬물에 담가 놓겠습니다. 다음 생강을 채 썰어 볼게요. 뭐 파, 파 종류 아무거나 괜찮겠습니다. 이건 고명으로 올라갈 거니까 조금만 썰어 주세요. 고추. 들어가는 야채는 무순, 실파, 생강, 청양고추 이렇게 고명으로 올라갈 거고요. 양파 이제 물에 담궜고 계란을 지단을 해 보겠습니다. 소금 조금만 넣으시고 지단을 붙여 보겠습니다. 식용유를 조금만 하시고요. 지단을 채를 썰겠습니다. 밥을 담고요.
이렇게 덮밥을 완성시켜 보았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